모르는 사람은 또 전혀 모르는, 공유기에서 좀 거리가 있는 방에서 와이파이 신호를 이렇게 확장을 시켜주는. 안녕하세요, 테크유린이 구참입니다. 오늘은 아시는 분은 다 알지만 모르는 사람은 또 전혀 모르는 그런 제품을 하나 내돈내산 해왔습니다. 바로 이 와이파이 범위 확장기라는 제품입니다. 이름 그대로 와이파이 네트워크의 범위를 확장을 시켜주는 그런 제품입니다. 요즘 아파트들이야 인터넷 단자가 각 방마다 다 들어가 있긴 하지만 예전에 지어졌던 아파트라든가 단독주택이라든가 이런 경우에는 인터넷 단자가 각 방마다 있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다 보니 인터넷 단자가 없는 방에서 데스크탑을 사용을 한다던가, 혹은 인터넷 단자가 각 방마다 있다 하더라도 공유기에서 좀 거리가 있는 방에서 휴대폰을 사용을 한다던가 패드를 사용을 한다던가, 그럴 때는 와이파이 신호가 약한 경우가 있고요. 그럴 때 와이파이 신호를 이렇게 확장을 시켜주는 그런 제품입니다. 이걸 구매하게 된 이유는요, 제가 집에서 데스크탑을 사용을 할 때 안방에는 당연히 인터넷 단자가 있으니까 유선으로 연결을 할 수가 있어서 속도가 충분히 만족하게 나옵니다. 근데 제가 본가에 갔을 때 본가에서 지내는 제 방에는 인터넷 단자가 없어요. 약간 오래된 아파트거든요. 그 아파트의 메인 공유기는 거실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제가 있는 방에서 거실을 바라본 구도는 이렇습니다. 여기에 무선 공유기가 있고요. 거실 쪽에서 제 방을 바라보면 이렇게 보입니다. 무선 공유기에서 방까지 그렇게 멀지는 않은데 두 번 꺾어줘야 되고요. 그리고 데스크탑이 이렇게 책상 밑에 들어가 있다 보니까 또 신호가 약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제품을 구매를 해서 벽면에 붙였습니다. 박스를 개봉해보면 아주 간단하게 매뉴얼하고 제품이 나옵니다. 제품은 하얀색에 아주 작고 귀엽게 생겼어요. 직접 플러그를 꽂을 수 있게 플러그 단자도 본체에 직접 붙어 있고요. 설정하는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. 요즘 나오는 공유기들은 공유기 뒤편에 더블유피에스 버튼이라고 있습니다. 이 확장기를 벽면 플러그에 꽂은 후에 더블유피에스 버튼을 누르고 공유기 전면에 붙어있는 범위 확장 버튼을 눌러주기만 하면 그거 자체가 설정이 끝납니다. 이 버튼이 공유기와 연결을 해주는 버튼입니다. 무선 공유기에서 더블유피에스 버튼을 누르고 이 버튼을 눌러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. 그렇게 설정을 하고 나면 와이파이 리스트에 원래 공유기가 갖고 있는 아이디, 그 아이디 뒤에 언더바 이엑스티라고 리스트가 하나가 생성이 됩니다. 그걸로 연결하시면 돼요. 비밀번호는 원래 공유기가 가지고 있던 그 비밀번호를 사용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. 근데 혹은 공유기 뒤편에 더블유피에스 버튼이 없다던가 아니면 좀 더 다양한 기능을 사용을 해보고 싶다던가 할 때는 앱스토어에서 테더 앱을 다운로드 받아서 그것으로 설정을 하셔도 되고요. 어쨌든 설정이 끝나고 나면 원래 공유기에서 쏴주는 신호와 이 확장기에서 쏴주는 신호를 가지고 속도 비교를 한번 해볼 겁니다. 속도 비교 사이트는 한국정보화진흥원에서 제공하는 사이트하고 벤치비 사이트를 통해서 속도 비교를 해봤습니다.
가격은 한 이만 원이 안 돼요. 그 비용으로 와이파이 신호가 약한 방에 좀 전에 보신 결과처럼 와이파이 신호가 증폭이 된다면 충분히 구매를 할 만한 가치가 있는 그런 제품으로 보입니다. 저도 아주 만족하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. 무선 공유기 위치와 좀 떨어진 방에서 와이파이 신호가 좀 약한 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분이 있다면 굳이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와이파이 extender를 한번 구매를 해보시는 걸 고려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 드린 비용에 비해 만족도는 아주 높을 거라고 확실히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잊지 말아 주시고요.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